건축물 같은 용도로 따지는 게 택지. 농지는 말대로 논밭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임지는 임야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는 걸 보고 보통 용도에 따른 분류를 따집니다. 이걸 보고 이제 우리가 대분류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택지를 다시 나누다 보면, 자, 주거용지, 상업용지, 공업용지 이렇게 보통 많이 나눕니다. 이쪽을 보고 이제 소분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농지도, 자, 농지는 전지, 그 다음에 답지. 전지란 것은 밭을 말하죠. 답지는 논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과수원지, 과수원도 농지예요. 자, 과수원지 이렇게 나눠집니다. 임지 같은 경우는 우리는 신탄임지와 그 다음에 용재림지로 나눠집니다. 신탄림지라는 것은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안 씁니다만 옛날에 나무 떼가 살았죠. 신탄림지라는 것은 땔감용 나무가 있는 저 임야를 보고 임지를 보고 우리가 신탄림지라고, 용재림지는 뭐죠? 바로 뭐 목재용 나무를 심는 그런 임지를 보고 용재림지다라고 이렇게 소분류를 합니다. 이런 대분류 소분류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걸 억지로 외우려고 따지지 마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골치 아픈 게 있습니다. 뭐가 시험 문제 나오냐면요. 여기서 이게 나옵니다. 어떤 때 보면 농지가 택지로 변화되는 이런 과정에 있는 땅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농지로 보기도 어렵고 택지로 보기도 어려워요. 왜? 농지가 택지로 변환하는 과정에 있는 땅이 있으니까. 또 농지가 임지로 변환되는 이런 땅도 있고 임지가 농지로 변환되는 과정, 이렇게 상호 변환되는 과정에 있는 땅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떨 때는 임지가 택지로 변화되는 이런 과정에 있는 땅도 있단 말입니다. 이런 변화 과정에 있는 땅을 보고 우리가 바로 뭐라고 할 것이냐? 이런 변화 과정에 있는 땅은 우리가 후보지다라고 얘기합니다. 쉬운 얘기죠. 후보란 얘기. 자, 후보란 얘기는 여러분들 아주 쉬운 뭐 대통령 후보, 국회의원 후보 이런 얘기하죠. 자, 대통령 후보가 뭡니까? 앞으로 대통령이 될 사람이에요. 누가 될지 모르지만 국회의원 후보는 뭐예요? 앞으로 국회의원이 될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후보자는 변환 과정이 있으니까 만약 농지가 택지로 변화가는 변화 과정에 있다. 그럼 우리 뭐라고 부르면 되죠? 택지 후보지다라고 부르면 됩니다. 임지가 농지로 변화되는 과정에 있다. 그럼 우리가 뭐라고 부르면 됩니까? 농지 후보지다라고 이렇게 부르면 된단 말입니다. 근데 자, 항상 이렇게 이런 대분류 상호간에만 변화 과정이 있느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자, 여러분들 동네들 <clears throat> 큰 동네 단독주택지 같은 데 가면 어떤 게 있냐면 골목에 상권이 형성돼 가지고 막 가게들이 많은 게 있습니다. 그게 나중에 커지면 시장이 되거든요. 이런 주거용지가 상업용지로 변화 과정이 되는 경우가 있고, 상업용지가 공업용지 변화 과정이 이렇게 상호간의 변화 과정이 있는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서로들 변화 과정에 있는 이런 땅들이 있는데 이런 걸 뭐라고 볼까요? 여기도 후보지라고 부르면 좀 억울하죠. 대분류 상호간의 변화 과정에 있을 때 우리는 후보지라고 하는데 요걸 뭐라고 할까? 그건 한문 용어로요. 이행된다, 변화된다란 말고 이행이다란 말도 있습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행지다라고 얘기합니다. 소분류 상환의 변화 과정일 때 이행지, 대분류 상환의 변화 과정에서 땐 후보지. 자, 이걸 가지고 두 개를 혼동되신 분들이 있어요. 후보지, 이행지. 그렇게 혼동되시면 대통령 후보 굉장히 큰 사람이죠. 그런 건 뭐라고 한다? 후보지라고 하고 소분류 상환에는 뭐라고 한다? 이행지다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 문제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분류 기준 가운데 바로 이용 상태에 대한 분류 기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제일 먼저 만들었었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모든 교과서에 거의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만 우리 부동산 학자들의 토지에 대한 인식입니다. 우리 부동산 학자들은요, 지구란 땅덩어리 전체를 다 토지로 봅니다. 자, 지구란 땅덩어리를 다 전체를 토지로 보다 보니까 바다도 토지로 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학자들하고 얘기할 때 좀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이게 다 토지입니다. 이게 다 토지인데 그럼 부동산 학자들은 바다와 육지를 토지로 나누냐? 그게 아닙니다. 자, 이 전체 토지를 바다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사람 원래 상태, 지구란 땅덩어리 자체는 원래 상태 그대로 땅입니다. 그걸 보고 그래서 이걸 보고 소지 또는 원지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인류에게는 원래 원시 상태의 땅, 소위 원지 또는 자 소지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근데 이것을 인류가 자기 살기 좋도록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개발을 했습니다. 개발을 이 소지 중에서 개발한 땅을 보고 우린 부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소지란 말이 왜 나왔느냐 하면, 자, 여러분 원소 기호 알죠? 원소라는 것은 어떤 물건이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원소가 모여서 하나의 물건이 된다라는 것들, 물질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부지의 원료가 되는 땅이다 그래서 소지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소지들이 개발이 되면 우리는 뭐라고 한다? 부지다라고 해요. 이런 부지 중에서요, 건축물을 건축하는 땅이 있습니다. 건축물을 건축한 땅을 보고 우린 택지다라고 얘기합니다. 택지 개발 한다 그러죠. 그런 거 뭐 주택 지을 땅, 그 다음에 건물 지을 땅, 이런 것을 개발한다. 택지라고 합니다. 그럼 부지하고 택지, 모든 땅이 다 교수님 그럼 부지, 택지 아니, 모든 부지가 다 택지 아닙니까? 그러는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니죠. 택지 개발을 하는데 지역에 가면 도로 부지라든가 도로에는 건축물 못 짓죠. 그 다음에 공원 부지라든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철도 부지라든가 이런 것들은 건축물 짓는 게 아닙니다. 이런 부지는 뭐에? 바로 택지에 포함되지 않는 부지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택지가 있어요. 근데 모든 택지에 다 건물이 들어가 있나요? 아니죠. 자, 이 택지 중에 어떤 택지는 건물이 들어가 있고 어떤 택지는 건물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건물이 들어간 택지하고 안 들어간 택지. 자, 이런 택지를 보고 뭐라고 하느냐. 건물이 들어갔으면 이미 건물이 들어갈 만큼 여러 가지 포장되어 있죠. 근데 건물이 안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 땅 자체는 어떻게 돼 있다? 아주 원시 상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럼 옷도 안 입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건물이 아무것도 없는 땅을 우린 나지다라고 합니다. 옷 벗을 나자. 옷을 다 벗고 있다. 그래서 나지. 그 다음에 건물이 들어가 있는 땅은 부지 중에서 건물 부지다 그래서 건부지다라고 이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건물이 쫙 들어가 있으면 뭐 건부지, 건물이 없이 텅 비어 있으면 우리 뭐라고 한다? 나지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걸 보고 나지를 보고 나대지 나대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대지나 나지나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근데 이 건부지 중에서 자, 이만한 땅이 있다. 이만한 땅이 있으면 우리나라 법률상 이 땅에다가 100% 이 땅 꽉 채워서 건물을 지을 수 있냐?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사람 답답해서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건물은 이만큼밖에 못 짓습니다. 나머지는 빈 땅을 놔둬야 돼. 자, 이런 건물이 들어오고 나머지 빈 땅을 뭐라고 할 것이냐? 이걸 보고 우린 뭐라고 하냐면 공지다라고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들 여러분 동네 빈 땅에 있으면 그걸 공지 공지 그러죠? 아니에요. 건물이 들어가고 남은 땅을 보고 뭐라고 한다? 공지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용어와 여러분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와 학문상 용어가 틀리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이게 자꾸 이제 혼동되신 분들을 위해서 쓸 때는 공지라고 쓰지만 읽을 땐 제가 꽁지라고 읽으라고 내가 자꾸 그럽니다. 왜? 짜투리 남은 땅이니까. 자, 그 다음에 나지. 아무것도 없는 빈 땅을 보고 우리 나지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나지가요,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돼요. 어떻게 분류가 되냐면 눈에는 안 보입니다. 나지는 현장에 가면요, 아무것도 없이 텅 비었어요. 텅 비었는데, 자, 등기부에 보면 어떤 사건상, 사법상 제약이 있는 땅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사법상의 제약이 없는 땅이 있어요.
자, 어느 쪽이 깨끗합니까? 사법상의 제약이 있으면 소위 저당권 같은 게 설정돼 있거나 지상권 같은 게 설정돼 있는 건 사법상의 제약이 따르거든요. 나중에 민법 보면 아주 쉬운 얘기입니다. 민법 아직까지 안 배웠으니까, 물권법 안 배우니까 잘 모르는데 물권법 배우면 쉬운 얘기예요. 이런 사법상의 제한이 있는 땅, 그 다음에 사법상의 제한이 없는 땅이 있는데 어느 쪽이 깨끗하죠? 사법상의 제약이 없는 땅이 깨끗하죠. 이런 사법상의 제약이 없는 땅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자, 깨끗하다 그래서 갱지다라고 얘기해요. 갱지란 말은요, 우리 할머니, 돌아가신 할머니는 항상 그랬습니다. 깨끗한 종이를 보고 갱지 가져와라 그러셨어요. 옛날 말이죠. 아주 깨끗한 땅이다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사법상의 제약